구독, 좋아요.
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아름다운 당신의 삶을 삼성생명이 함께합니다. 그렇게 해서 77년도 거상 김만덕을 하시고 이제 대중들이 그래도 고두심 선배를 많이 알기 시작한 건 역시 80년대 이제 전원일기 그게 네.
네. 전원일기죠. 80년대 10월에 전원일기 이현원 씨한테 뽑히면서 그
22년을 하셨더라고요.
22년을 했어요.
와, 정말. 야, 22년. 저는 그렇게 긴 드라마를 해본 적이 없어서 22년을 하신 그 느낌이 어떠셨어요?
네네네. 근데 그거는 드라마라고 하지 하고 해졌지도 않고 그냥 생활.
생활. 예.
예. 그리고 제가 또 농촌에서 그런 거기에 순영이 같은, 아, 은영이다.
음,
나는 은영이었어. 은영이 같은 그런 느낌의 삶을 그 어린 시절에 보냈기 때문에 그거는 아주 그냥 뭐 자연스럽게 녹아서 할 수 있었던 그런 것 같아요.
예. 음, 네.
그리고 일상이었던 것 같은 느낌? 무슨 드라마에 이렇게 앉아서 뭐 카메라 저기를 바라보면서 뭐 어떻게 해야 돼, 뭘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음, 음.
그냥.
그게 이제 오랫동안 하시면서 케미들이 워낙 또 잘 맞으시니까.
또 그것도 너무 잘 맞았고 그래서 큰 배우들은 정말 전원일기 그때는 정말 전원일기 한번 해보고 뭐 배우들이 한번 좀 거기 좀 나갔으면 게스트라도 나갔으면 하는데 큰 배우들은 나갔다가 내가 지금 쌓아놓은 것이 조금 이렇게 되지 않나.
예, 예, 예. 그렇죠. 예. 게스트로도. 음, 음, 음.
왜냐면 우리가 리허설 하는 것 같이 슛을 했으니까.
맞아요. 워낙 잘하셨으니까 자연스럽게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말 거기에서는 신인들이 오면 라이트까지도 내가 이렇게 팔뚝으로 밀든지 발로 이렇게 차면서 걔를 거기다 세워주는 그런 여유까지 있을 정도였으니까.
음. 연기하면서 후배까지 이렇게 살펴주는.
예, 예, 예. 응. 아니, 그런 여유가 있더라고.
그렇죠.
그거는, 그거만큼은.
하도 오래 하시다 보니까.
네네네네.
그때 촬영 현장이 양촌이었잖아요.
네네네.
김포 가다가 있는.
네.
사실 여의도에서
아니, 김포 가다가 아니, 일영 쪽에.
일영 쪽에.
양촌이는 아니었어요. 근데 그 이름이 양촌이었는데 그 김포 가다가는 양촌이가 있더라고요.
아, 양촌은 아니었나? 아, 양촌이 있어요.
네네.
저는 그래서 거기가 전원일기 촬영장이었나 했는데 거기는 아니군요.
아니요. 예, 예. 그렇진 않고요. 아마 그 이름을 따왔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영 가는 쪽이었군요.
네네네.
예. 어쨌든 저는 전원일기를 22년 하시면서 저는 뭐 어릴 때부터 배우하면서 KBS도 해보고 MBC도 해보고 SBS도 해보고 아역이니까 막 돌아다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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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MBC는 그 전원일기 드라마를 하시면서 특히 MBC 연기자들이 좀 자연스러운 연기, 리얼한 생활 연기 이런 게 타방송국 배우들보다 훨씬 뛰어나셨던 게 바로 그 전원일기의 최불암, 김혜자, 고두심, 유인촌 이런 분들의 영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어릴 때 들더라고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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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튀어, 예, 맞아요. 예, 예, 예. 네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아니, 그리고 저도 지금도 그 고착화된 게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거기서 그냥 그렇게 익혀져 버리고, KBS 배우 같은 경우는 조금 어떤 규격화진, 강하게.
예. 강하죠. 거기는 왜냐하면 사극도 많고 뭐 반공극도 많고 이러니까.
막 방공극이 많았어. 그래서 조금 각이 지고 뭐 하여튼 그랬어요.
예.
그랬고 TBC가 그래도 자유분방하게 그 아주 이렇게도 넘나들 수 있고 저렇게도 넘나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었고, 예, 예, 그것도 있고, 예.
네네. 음. 근데 TBC는 또 좀 코믹한 그런 드라마들이 많았고 그래서 코믹하다 보면 또 과장이 좀 있거든요.
있을 수 있죠.
근데 MBC 전원일기는 최불암 김혜자 선생님부터 다들 그냥 저게 생활인지 연기인지 모를 정도로 그래서 MBC 드라마의 연기자분들이 굉장히 리얼한 TV 연기, TV라는 장르에 아주 딱 맞는 그런 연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리얼해. 맞아요. 음, 네, 연기를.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전원일기 22년. 와, 참.
그래서 거기서 이제 고두심이라는 게 뭐 이게 딱 각인이 됐죠.
그러면,
그 대한민국의 그 맏며느리는 저런 상이라야 된다라고 딱 이제 아주 사람들이 딱 이렇게 박아가지고 그렇게 살았는데 22년쯤 한 20년 뭐 이렇게 조금 뒤로 흘러가니까 요즘 세상에 저런 며느리가 어딨니?
그러면, 예. 국민 며느리였죠. 뭐 국민 며느리. 음.
시부모님 말씀을 저렇게 순종하면서 순영이 같은 애, 그 우리 동서 유인촌 각시 박순천 같은 그런 며느리 할 말도 하고 어머니 그거는 아니에요 막 이렇게 하지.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건 이제 저런 며느리는 없어.
어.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엄마 역할을 좀 일찍 시작하신 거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예.
제가요, 처녀 역할을 별로 못 해봤어요.
그래서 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 게 그래도 여배우라면은 멜로, 로맨스 이게 로망인데.
아휴, 하고 싶죠.
<laughs>
그래서 내가 감독들한테 아니, 그 사랑하다 죽는 역할 하는 사람은 얼굴이 다른 얼굴이 있냐고. 뭐 눈빛이 다른 눈빛이 있어요. 얘기 좀 해주세요. 저도 막 노력할게요. 근데 정말 그 지점에 대해서는 여배우가 정말 사랑하다 죽는 역할, 죽진 않더라도 끝까지 사랑하는 역할 좀 멜로에 좀 해보고 싶죠.
예, 네. 음, 음,
근데 이제는 많이 나이가 이제 들어버렸지만 이제 장년층의 중장년 장년층의 그 드라마라든지 영화라든지 뭐 이런 데 쪽에서 작가가 누군가가 이제부터 쓰신다면 대한민국에도 배우들이 있다라는 거.
음, 네. 음. 그, 그럼요. 아, 그럼요. 그리고 미국에는 뭐 클린트 이스트우드하고 메릴 스트립이 그 중년의 로맨스가 얼마나 멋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예예예. 응, 응, 예.
근데 사실 우리 지금 중년, 노년 배우들, 훌륭한 배우들이 너무 드라마에서 얼굴을 보기 힘들게 된 상황이잖아요.
힘들어져. 네네.
그래서 뭐 젊은 배우들을 물론 잘하지만 그래서
아니 시대가 이 계보가 이제 없고 어머니도 없고 그냥 뭐 이렇게 어머니 하나가 어떻게 딸랑 있는가 하면 그냥 아버지는 없고 뭐 이런 식.
음, 음. 제가 몇 년 전에 어떤 일일 연속극의 아버지 섭외를 받았었어요.
음.
연출로부터. 그래서 형 개런티가 어떻게 돼? 그래서 뭐 나 그렇게 많진 않지만 얼마는 받아 그랬어요. 그랬더니 며칠 있다 전화가 왔어요. 그냥 아버지 없는 애로 가기로 했어. 제작비가 <laughs> 아버지까지 줄 수가 없어서.
글쎄 그렇다니까. 그렇게 해요.
그래서 참 그런 노년의 얘기들.
예.
그래서 디어 마이 프렌즈 같은 그런 드라마가 참 좋았던 게 그런 정말 연기력 갖춘 중년 노년의 배우들이 나오시니까 뭐 젊은 사람들도 제 제작진 젊은 사람들도 다 그 드라마 너무 좋다고 그러거든요.
네, 네. 네, 네. 예. 너무 좋다고 하죠.
네. 그런 드라마가 좀 아, 나의 아저씨는 지 제작진들이 아주 골수 팬이에요.
나의 아저씨 뭐 골수냐 남자들은 더 진짜로 그 형제의
그래서 제가 이 친구들 때문에 넷플릭스로 그 처음부터 끝까지 쫙 봤어요.
다 보셔.
나의 아저씨를.
예.
근데 정말 좋더라고요.
정말 좋아요.
그 드라마.
예.
거기 삼형제도 너무 좋고, 물론 어머님도 너무 좋으시고, 우리 제작진들은 거기 나오는 그 OST까지 매일 사무실에서 지겹게 틀어놓고 있어.
너무 좋아.
<laughs>
그러시구나.
그런 드라마가 참 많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최근에 그 고선배님 드라마 중에서는 그 뭐 동백꽃 필 무렵하고 나의 아저씨 두 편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동백꽃 필무렵. 네네. 그럼요.
예, 예.
너무 좋은 드라마를 하게 돼서 이게 오래 하기도 하지만 하다 보면 좋은 드라마를 예, 남고 싶은 배우지 그냥 뭐 돈만 받기 위해서 그냥 흘러가는 그런 드라마 하는 것이 조금 부끄러울 때도 있죠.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네, 네. 아, 그 드라마 정말 좋았고요. 그 멜로 얘기를 하셨는데 얼마 전에 어느 프로그램에서 그 손현주라는 배우가 자기 예, 멜로 드라마를 하고 싶다.
나랑 하고 싶다고. 네, 네.
상대 역은 연상의 여인으로 고두심 선배랑 하고 싶다.
고두심하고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얘기 듣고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너무 좋았죠.
너무 좋으셨어요?
너 미쳤구나 그랬죠.
아.
<laughs> 너 망했다. 너 미쳤구나. 그렇지만 나는 좋다.
음, 너 미쳤구나의 의미는 어떤 의미예요? 그러니까.
좋다는 뜻이겠죠. <laughs> 좋다는 뜻으로 그냥 받아주세요. <laughs> 아직도 그냥 살아서 이렇게 막 움직인다라는 거. 예.
아, 네.
근데 여자임은 분명한가 봐요. 그리고 여배우가 거기에 대한 그 갈망이랄까 그거를 흡족하게 그 작품에서 표현을 못 해봤 그런 것도 또 있겠죠.
음,
저는.
그렇죠.
예, 내 자신은 그런 것도 있겠죠.
그렇죠.
근데 이번에 정말 파격적으로, 아, 이제 또 글로 가도 되나요?
아, 그럼요.
<laughs> 빛나는 순간 영화에 그 다큐를 찍으러 온 30대 청년하고, 네, 지현우.
음, 음. 지현우라는 배우죠. 아, 두 분의 로맨스가 있습니까?
네네네.
와, 그렇구나.
네.
손현주는 안 되겠네. 지현우가 이미.
그래서 손현주 또 전화 오면, 예, 지현우가 있는데. <laughs> 메롱 그래야지.
<laughs> 아니, 그 요번 영화에 그런 파격이 있군요. 제가 저 예고편을 지금
소문은 듣고 왔지? 이 동네 남자고 여자고 다 이기는 양반이야, 그 어른이. 여기 1등, 물질도 1등, 성질도 1등.
안녕하세요, 어르신. 제가 진짜 진짜 연예인처럼 예쁘게 찍어드릴게요.
그 지현우가 그 제주도에 온 사진작가 모양이죠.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할머니가 할머니 다큐로 찍으려고 내려왔다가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아, 음, 음, 음,
고집스러워서. 그러다가 이제
어.
여긴 무사.
저 딱 한 번만 믿어주세요.
난 시상에 나 얼굴 찍히는 거 제일 싫어해요.
왜요?
그 참 내 일생일대에 빛나는 순간이었어요.
그러네. <laughs> 나 이 영화 제목이 왜 빛나는 순간인가 했더니 다 이유가 있었구나.
<laughs> 순간인가 해서. 아이고 정말 우리 감독님 소준문 감독님 정말 어떻게 빛나는 순간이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붙여서 나를 줬을까.
네. 와, 참. 야, 이거 저 해외 시장에 안 나간대요?
얘기 좀 되겠죠.
이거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노려볼
좀 조금 빨리 좀 내보내가지고 여정언니랑 나란히 좀 어떻게 서게 하든지 뒤 부분이라도 좀 뒤에서라도 이렇게 깐죽거리게 세워주든지 하지. 아, 늦었어.
아니, 이 영화를 좀 미국 시장에 어떻게 내보내서 아카데미에 노미네이트가 돼서 우리 윤여정 선배가 여우조연상을 타셨으니까 우리 고두심 씨는 또 여우주연상을 한번, 이거 여긴 주연이니까.
아, 지연이네 정말. 아이고. 아, 요번에 기회가 너무 아깝네.
<laughs> 이 영화가 이제 곧 6월 말에 개봉을 한다고 하는데 그 제주도라는 곳이 또 좀 촬영하시면서 아무래도 좀 남다르셨겠어요. 아름다운 당신의 삶을 삼성생명이 함께합니다.
제가 그 한동안 제주도를 그 선거철이 되면 내려가면 무슨 어디에 뭐 손들러 온 것 같아가지고요.
네. 음, 음,
어느 해부터는 이제 그걸 좀 이제 안 가요. 그 부모님 또 돌아가시기도 하고 뭐 이렇게 이런저런 일로 해서 제주도를 조금 이제 이렇게 사이를 두고 있었는데 이 작품이 와서 거기다가 코로나로 이렇게 또 딱 이렇게 묶여 있을 때 초반에 코로나 초반에 이제 찍은 영화예요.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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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작년 봄에 찍으셨죠?
네네네네.
네.
작년 딱 요맘때에 가서 찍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한 달 반, 두 달을 거기 있으면서 힐링이 됐죠.
네, 네. 어,
아유, 확실히 고향이고 고향 음식이고 고향 사람들의 그 냄새와 그게 나도 모르게 힘을 주더라고요.
음, 음. 그 나이가 들면 더 그런 것 같아요.
더 그런 것 같아요.
고향에 대한 애틋함 돌아오고, 네, 네, 네.
그래서 이민 갔던 분들이 막 여기 돌아오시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저로서는 정말 빛나는 순간이었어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서울에 와서도 막 힘차고 막 가라앉았던 것이 확 업되면서 정말 좋았었어요.
네. 음, 그러셨구나.
또 제주도 말 푸짐하게 썼고.
네. 아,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여고 시절까지 제주도에서 살다 서울에 올라오셔서 어떻게 그렇게 빨리 서울말에 적응을 하셨을까?
네, 네. 제주도 사람들이 그 제주도 방언들이 아래 하자에다가 그 옛날에 그 이 우리나라 언어가 많이 그냥 그래도 이렇게 돼 있대요.
음,
그래서 구사하는데 굉장히 능통하대요. 이 구강 구조가.
어, 네.
그래서 그런지 저래서 그런지 남자들은 그게 조금 어려워요.
글쎄요.
남자들은 어려워요.
쉽게 못 고치시더라고요.
예, 예, 못 고치더라고요. 근데 여자들은 정말 잘 고쳐요.
어, 서울말을.
은희는 순천이는 금산 아가씨인데 제2의 고향이라고 중고등학교를 제주도에서 나왔고 부모님도 제주도에 사시고 그 일가 친척들이 또 제주도에 많이 사시더라고요.
박순천 씨도 제주도 아니에요? 아, 아, 음, 네, 네. 그 처음부터 서울 올라오시자마자 바로 서울말 금방 익히셨어요?
네네네. 네. 금방 익혔는데 제주도 가려면 금방 익힌 서울말을 했다가는 아주 친구들한테 따돌림 당하는 거예요.
음, 음. 제주도 가면 빨리 제주도 말 써야 되는군요.
님끼리지 말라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 <laughs>
그 제주도 출신이라는 게 너무 알려지고 또 제주도 홍보대사도 하시고 어쨌든 제주도를 참 사랑하시잖아요.
네. 음. 네, 너무 좋아하죠.
저도 사실 제주도에 난타극장을 만든 지가 이제 한 10년 됐어요.
네.
그래서 자주 제주도를 가는데 갈 때마다 참 우리나라에 제주도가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요.
네. 네네네.
정말 아름다운 곳이고 또 재미있는 게 제주도 그 풍습이 정말 서울이랑 많이 다르더라고요.
많이 다르죠.
일단 결혼식을 하루 종일 하더라고요.
네네네.
예.
아침서부터 저녁까지.
저녁까지 해요.
<laughs> 그리고 그 저도 이제 제주도에 친구들이 좀 생겼거든요.
네, 네.
그 상가에 가면 형제가 삼형제가 있는데 삼형제를 다 알면 다 따로따로 봉투를 세 사람한테 다 주더라고요.
네. 다 부조를 줘. 봉투를 다 줘야 돼. 그런 관혼상제 그거는 조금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건 좀 부담스러워 이제는 보니까. 근데 그때는 척박하고 너무 못 사니까 조금이라도 보탬이, 예, 도와주려고 자기도 없지만 그래도 그거 순수한 그런 마음에서 온 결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죠.
음, 더 도와주려고. 아, 음, 네, 네. 그리고 또 이사를 1년 중에 하루에 하는 거, 그거 뭐라 그러죠?
한 번. 네네네. 신구간.
신구간.
예, 들고 나고.
그래서 나 그것도 깜짝 놀랐어. 어떻게 이사를 <laughs> 전 도민이 다 똑같은 날 한꺼번에 하냐.
<laughs> 아니, 그 하루에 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제주도가 네.
그 예, 시즌이 있어요.
며칠간.
겨울 예, 며칠 시즌이 있어가지고 그때 이제 한 번 옮기면 1년 동안 살아야 돼요.
네네. 글쎄 말이에요.
예, 예, 예.
그 굉장히 독특한 풍습도 많고.
예, 예, 예. 여기는 이제 2년 계약들 전세 해가지고 서울에는 그런데 거기는 1년씩 딱, 딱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제주 음식이 또 우리가 뭐 흔히 아는 바다 음식 말고도 정말 맛있는 음식이 많이 있더라고요.
담백하죠.
곳곳에. 예, 너무 담백하고 맛있어서.
담백해요. 예. 근데 그 양념 같은 것이 좀 귀하니까 그냥 소금밖에 못 뿌리고 막 무슨 그런 식.
아, 담백할 수밖에 없었구나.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음식이 입에 안 맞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60년대, 70년대, 80년대까지도 그랬는데 90년대 오면서는 전라도 분들이 굉장히 많이 그 식당업을 많이 하셔서 이제는 다 예, 평준화가 됐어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음식이 맛있어졌어.
이제 아주 아무 식당이나 들어가도 비슷한 다 양념으로 해서 음식이 이제는 입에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 네, 네,
근데 옛날에는 우리는 먹었던 입이라 담백하고 그런 것이 좋은데 외지에서 오신 분들은 별로 선호하지 않고 아, 음식이고 뭐 맛이 없어가지고
네. 음, 음, 음. 아, 제주도 참 좋은 곳이에요. 참 아름다운 곳이고 잘 지켰으면 좋겠어요.
좋은 곳이에요. 네네.
그 아름다움을.
네네네. 예예. 홍승연 시작 사랑의 굴레
사랑의 굴레. 그래서 완전히 이제 변신을 하셨죠. 잘났어 정말. 나는 <laughs> 첫 번째 KBS 대상을 타셨죠.
상을 받았죠. 네. 왜 그 역할 저를 쓰시려고 하냐.
음, 음,
아무 소리 말고 네가 배팅할 만큼 해라. <laughs> 내가 뒤는 본다. <laughs> 네? 고두심이가 회까닥 해가지고 나오니까 눈을 희분덕거리면서 막 남편을 갈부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일이 그렇게 예, 아주 그냥
음. 대박을 쳤죠, 그 드라마가 정말. 그러니까 양천리 며느리가 그렇게 바뀔 줄은.
기자들이 인터뷰하자고 그러면서 이번 상 안 주면 우리가 가만 안 있을 걸 막 이렇게라도 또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막 해주시고 그러시더라고요.